군용 드론의 비행거리는 기체의 크기, 연료 또는 배터리 용량, 임무 유형 등에 따라 다릅니다. 대략적인 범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소형 정찰 전술 드론에는 미국의 알큐십일 레이븐, 노르웨이의 블랙호넷 나노 드론이 있습니다. 비행거리는 천오십 킬로미터, 특징은 가벼운 무게와 짧은 비행시간으로 보병이 휴대 가능합니다. 중형 전술 공격 드론에는 튀르키예의 바이락타르 티비투, 미국의 엠큐원 프레데터 드론이 있습니다. 비행거리는 백오십에서 천오백 킬로미터이고 특징은 장거리 정찰 공격이 가능하며 무장 탑재 가능합니다. 전략적 장거리 드론에는 미국의 엠큐나인 리퍼와 중국의 윙롱투 드론이 있습니다. 비행거리는 천팔백에서 오천 킬로미터이고 특징은 고고도, 장시간 비행 및 다목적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초장거리 고고도 드론에는 미국의 알큐사 글로벌 호크와 중국의 더블유지세븐 드론이 있습니다. 비행거리는 일만 이천에서 이만 이천 킬로미터이고 특징은 장시간인 삼십 시간 이상 비행 가능하며 대륙간 정찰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군용 드론은 목적에 따라 다양한 성능을 가지며 최신 기술을 적용한 모델은 점점 더 긴 비행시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